네, 오늘은 시편 백삼십구 편 제이에스, 제이어스 버전을 가지고 어, 우리가 세컨에 대해 공부를 해볼 건데요. 먼저 이 곡에서 알아야 될 것은 주요 코드가 무엇인지, 그리고 사용되는 사운드가 무엇인지, 어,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어, 점검해 보면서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고자 해요. 먼저 여기에 나오는 조표를 보시면 어, 이 키죠. 이 키이고 코드가 사 도로 시작돼요. 사 도 A 코드. 근데 우리가 보통 패드나 오르간을 사용하면 A triad인 자, 이런 사운드보다는 투 코드를 많이 사용한답니다. 물론 트라, triad도 사용하고 투 코드도 많이 사용하는데, 이때 투 코드라는 것은 삼 도가 빠진 이 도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르간에서도 이런 사-, 사운드를 많이 사용하는데, 저는 먼저 이 투 코드를 사용하고 패드를 또 고를 때, 어, New Age라는 이 사운드를 골랐는데, 택한 이유는, 어, 하이 쪽이 더 부각되기 때문에 이 패드를 골랐어요. 뭐 다른 패드랑 비교해보자면 이 소리는 약간 하이가 부족하죠. 네. 그렇지만 방금 제가 사용했던 New Age라는 패드는 하이 쪽이 더 부각된 코드로, 아, 사운드로 제가 이 패, 패드를 골랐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볼륨 컨트롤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여기서는 제가 택한 코드 구성음을 보면 오 도, 일 도, 오 도, 이 키에 대한 오 도, 일 도, 오 도를 넣어주고, 또 여기에서도 조금 더 중음역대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음들을 넣어줬는데, 보통 패드나 우리가 스트링에서 많이 사용되는 open voicing의 하나인데, 이렇게 오 도, 일 도, 오 도를 쌓아주면 어떤 코드든지, 음, 잘 어울리게끔 숫자들이 나열이 돼요. 예를 들어 E 코드일 때는 오 도, 일 도, 오 도, A 코드일 때는 이 도, 오 도, 이 도가 되죠. 또 B 코드일 때는 얘가 sus four 역할을 해서 일 도, 사 도, 일 도 역할을 하죠. 이런 장점을 활용해서 오 도, 일 도, 오 도나 또는 일 도, 오 도, 일 도를 패드 사용할 때 많이 사용한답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 도입부를 제가 이렇게 누르고 볼륨 컨트롤을 통해서 시작을 이제 알리는 거죠. 이 곡은 패드가 먼저 시작을 해서 연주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돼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통해서 처음에 A 코드는 투 코드, 그 다음에 E 코드는 triad, 그리고 뒤쪽에 어, 서스 포 코드가 나오는데 B 서스 포는 이렇게 누르고 마지막에 하이 톤에 이 음을 조금 더 추가해주면 high 음역대가 조금 더 풍성해지죠. 네, 이제 pre-chorus로 가려고 하는, 어, 준비하는 그런 사운드로 넓게 퍼트리는 그런 사운드로 향해 가는 거죠. 그래서 일단 도입부 어떻게 들어가는지만 한번 보면, 그래서 먼저, 어, 도입부를 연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도입부에서 패드로 연주를 해봤어요. 자, 패드로 연주를 한 다음에 자, 마지막 그 끝나는 부분에서 우리가 오 도를 더 추가해서 확장된, 어, 음역대로 연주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섹션 B로 넘어가죠. 여기서는 리드 사운드를 쓰는데 이렇게 좀 소프트한 리드를 사용, 리드 사운드도 뭐 여러 가지를 본다면, 어, 조금 더 질감이 더 선명한 리드 사운드가 있는데 얘는 좀 뭐 이런 사운드, 소프트한 이렇게 약간 이런 약간, 어, 펑키한 사운드도 있고, 아, 이런 사운드도 있죠. 네, 다양한 사운드 중에서 제가 오늘 선택한 것은 이제 그 음원에서처럼 소프트한 사운드를 선택해서 음, 이런 사운드, 사운드를 이 전체적으로 이 사운드에서는 어, 음들을 연결하는 어프로치나 bending을 상행, 하행 모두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미 갈 때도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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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bending을 사용하고 있죠. 따 따라다다 이런 bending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approach, chromatic 반음계나 뭐 온음계 사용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자, 보통 초보자 바이엘 어, 이상, 체르니 이상 하신 분들은 뭐 이런 라인들이 편하겠지만 어, 나는 조금 어렵다 그러신 분들은 양손을 사용하시면 이렇게 사용할 수 있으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양손을 사용해 주세요. 어, 이때는 다른 뭐 사운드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양손을 사용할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뭐 한 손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항상 메트로놈 템포에 맞춰서 십육 비트로 연습을 해놔야겠죠. 그 다음에 착지도 또한 연습을 해 놓으셔야 돼요. 항상 구간을 짧게 나누셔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넓혀 가시면서 음, 내가 손이 빠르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니고 템포에 맞아야 다른 합주할 때도 정확하게 연주하실 수 있습니다. 꼭 메트로놈에 연습하십시오. 네. 그래서 어, 이 음원도 많고 어, 연습할 수 있는 엠알도 충분히 있으시니까 어, 연습을 많이 하시고 일단은 메트로놈에 천천히 뭐 구십 템포부터 연습하셔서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연주를 한번 들어볼게요.
둘, 셋, 넷, 원, 투. 네, 여기까지 들어보셨는데, 자, 이 사이에도 bending이 상당히 많죠? 자, 그 다음에 사용되는 게 바로 glissando예요. Glissando 중에 내려가는, 보통 glissando는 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트, 하트를 해가지고 조금 더 선명한 glissando. Glissando 할 때는 반드시 손목에, 손가락에도 힘을 빼시고 긁어주셔야 손을 다치지 않습니다. 조심하시고, 보통 이제 이 손바닥, 손가락 아래에 있는 이, 이 줄 보이시나요? 네, 이 줄로 네, 조금은 왼쪽 상행으로 위쪽으로 향하도록 해주셔야 우리가 나중에 건반에서 벗어나기 편해요. 근데 내가 힘주고 밑으로 누르고 있으면 이게 옆으로 넘어가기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가볍게 약간 위쪽을 향해서 연주해 주시면 돼요. 자, 연주해 주시면 되고, 타이밍은 원, 투, 쓰리, 따르다, 원, 투, 쓰리에서 해주시면 돼요. 원, 투, 쓰리. 원. 이제 마지막 코러스로 갑니다. 자, 이 사운드로 넘어가는데, 자, 구 번에서 저는 십 번으로 연결을 해놔서 편한데, 이렇게 연결이 편하게 버튼이 되어 있으면, 어, 이동이 편한데요. 어, 찾아서 내가 저장을 해놓지 않으면 조금 이동이 불편해요. 그래서 미리 favorite 기능이 있다면 그런 기능을 사용하셔서, 아니면 저장 공간을 따로 만드셔서 저장을 해놓고, 아니면 뭐 위아래로 그런 배열을 세컨 키보드를 두 개 사용하셔서 하시면 굉장히 편리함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 번에서 십 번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조금 더 신나는 댄스 계열에서 많이 사용하는 신스 사운드를 선택을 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코르그, 어, 프로그램의 씨 공사이라는 버튼을 사용하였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뭐 하늘 위에 주님밖에처럼 음, 뭐 이런 사운드를 낼 때, 아니면 어, 이런 리듬 사운드를 grouping이라고 하는데, 이 음원에서도, 그 제이어스 음원에서도 grouping을 하여서 뭐 우리가 그룹을 하나씩 묶어서 계속 똑같은 패턴으로 리듬을 진행을 하는 걸 grouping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grouping을 사용해서 저도 연주를 했어요. 어, 첫 번째 E 코드, E 코드는 제가 이투로 눌렀는데요. 이렇게 이투로 사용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이제 분수 코드 삼 도가 베이스로 전이된 분수 코드를 사용하는데, 이럴 때는 우리가 보통 오른손에 삼 도를 제외하고 이를 넣어주죠. 그래서 조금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더 풍성하게 감싸기 위해서 옥타브 open voicing을 사용했어요. 그 다음에 에이투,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슬래시 C, top note를 이 도로 두고 일 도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냥 계속 똑같이 하는 것보단 따, 빠, 빠, 빰 top note를 바꿔주면 변화감이 느껴지죠. 그 다음에 E 슬래시 B죠. 여기서도 top note를 바꿔주면서 음, 이런 사운드를 내주고, F 샵 마이너에서는 A 코드를 사용해줬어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대리 코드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A랑 단삼 도 아래 F 샵 마이너는 서로 대리 코드 관계예요. C와 A 마이너처럼. 그래서 이럴 때는 C와 A 마이너를 서로 번갈아 가면서 사용할 수 있는데, A 마이너에서도 베이스를 A 마이너 누르고 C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되는데, 우리가 반주할 때도 마찬가지, 음, D 마이너를 사용한다고 할 때도 F를 사용해서 단삼도 위에 있는 잘 어울리죠? 네, 이렇게 대리코드 관계를 사용해서 아까 F 샵 마이너도 이렇게 연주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B 서스포. 그렇게 해서 한번 제 마지막 섹션 C 섹션을 연주해 볼게요.
네, 이제 A, B 섹션을 다 연주해 드렸고 설명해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 절로 넘어갑니다. 이 절로 넘어갈 때도 마찬가지 신스 계열의 소리를 사용하시고 소리를 줄이면서 일, 이, 삼, 사 이렇게 소리를 다시 올리면서 decrescendo, 소리가 작아지고 다시 크레센도, 소리를 놀-, 높이는 작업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왼손이 항상 볼륨 컨트롤을 해, 해 주시던지 아니면 뭐 볼륨 페달을 사용하시면 더욱더 이제 손이 편하겠죠. 네, 어, 개개인에 따라 어, 그런 식으로 연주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절에서는 우리가 close voicing을 사용했던 걸 open voicing으로 시작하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연주 패턴을 일 절과 좀 다르게 연주하셔도 되니까 그거는 자유롭게 선택하셔서 하시고, 자, 네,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 리드가 한 번 더 나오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 음, 구 번을 사용했는데요. 리드 사운드, 소프트한 사운드. 이때 볼륨 정도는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거의 끝나가는 부분이죠. 네, 이 부분에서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 자, 이 부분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볼륨에서 약간은 뚫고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컨트롤을 볼륨을 해주면 돼요. 네, 이 정도로 연주를 해주시면 돼요. 저는 볼륨을 한, 어, 시계, 어, 열두 시 방향으로 놓고 사용하고 있거든요. 제 볼륨은 지금 어, 동그란 원형으로 생겼어요. 보통 뭐 일직선 형태나 뭐 동그란 형태의 볼륨 컨트롤을 사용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열두 시 방향을 놓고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이번 강의에서는 시편 백삼십구 편을 통해 패드와 리드와 신스 계열의, 어, 사-, 사운드를 사용해 봤는데요. 음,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점은 패드 사운드에서 우리가 close voicing을 쓸 건지 open voicing을 쓰-, 사용할 건지 이런 것과 또 볼륨 패드 조절, 도입부에서, 어, 이렇게 올려서 가는 것, 이런 것들 많이 호흡해 보시면 좋은데 이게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텀을 두고 원, 투, 쓰리, 포, 쓰리에서 조금 늘어지듯이 크레센도 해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다시 내려갈 때도 천천히. 네. 그리고 리드에서는 이런 bending, bending을 연습하실 때는 이 두 가지의 음이 합쳐서 사용되는 건데요. 한 음은 이렇게 튀겨서 이런 한 음씩 연주하시다 보면 연음 같은 경우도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신스 계열에서는 우리가 리듬감이 좀 필요해요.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이런 템포에 맞춰서 연주하는, 어, 연습을 좀 해보시고 항상 메트로놈에 연습하는 습관을 들여놓으셔야 어, 우리가 합주할 때나 뭐 교회에서 혼자 연주하실 때라도, 어, 연주의 리듬감이 잘 유지가 된답니다. 일단 이번 주는 이렇게 세 가지의 패턴으로 백삼십구 편을 연습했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해서 꼭 이 곡은 마스터 해보는 걸로 해서 다시 만납시다.